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시월 삼십일일과 십일월 이일, 십일월 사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고요. 하락 예측 종목은 현대차와 한국전력, 그리고 하이브입니다. 현대차는 십일월 이일 십육만 천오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포스코홀딩스는 시월 삼십일일 이십삼만 칠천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엘지생활건강은 시월 삼십일일 오십이만 이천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엔씨소프트는 십일월 이일 삼십칠만 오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한국전력은 십일월 사일 만 육천칠백오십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크래프톤은 십일월 사일 십칠만 육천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하이브는 십일월 이일 십일만 삼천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십일월 사일 만 사천오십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에스오일은 십일월 사일 팔만 칠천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한국조선해양은 십일월 이일 칠만 천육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네, 이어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시월 삼십일일과 십일월 이일, 십일월 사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위메이드와 씨제이이엔엠, 솔브레인과 위지웍 스튜디오고요. 하락 예측 종목은 엔캠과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위메이드는 시월 삼십일일 오만 이천칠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씨제이이엔엠은 십일월 이일 팔만 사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솔브레인은 십일월 사일 이십만 팔천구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천보는 시월 삼십일일 이십일만 사천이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엔캠은 십일월 사일 칠만 이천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동화기업은 십일월 사일 육만 삼천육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에스엠은 십일월 이일 육만 칠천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십일월 사일 오만 이천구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위즈웍 스튜디오는 십일월 사일 만 오천칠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네, 다음으로 뉴욕 증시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시월 삼십일일과 십일월 이일, 십일월 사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하락 예측 종목은 버라이존과 에보트 레보러토리 그리고 다나 코퍼레이션입니다. 애플은 시월 삼십일일 백사십구 점 삼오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알파벳은 십일월 사일 구십구 점 구칠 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월마트는 십일월 사일 백삼십사 점 공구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엑손 모바일은 시월 삼십일일 백칠 점 일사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버라이존은 십일월 사일 삼십칠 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애도비는 십일월 사일 삼백이 점 삼팔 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에보트 레보러토리는 십일월 사일 구십오 점 이일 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화이자는 십일월 사일 사십이 점 구일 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머크는 시월 삼십일일 구십팔 점 사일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